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왔어요? 읽어드릴게요. 와, 힘들다 힘들어. 이게 영상 쭉 찍어놓고 일주일로 쫙 그러고 있어. 여러분들 그냥 잡담 조금 하고 하는 거지. 세상에 어디 있어 그냥 영상만 보고 그래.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듣고 하는지. 읽어주기 전에 참 프로젝트, 여러분들이 나 프로젝트에 나가보면 지금 나도 지금도 배우고 있어. 배우고 있는데 성질 더럽고 지랄 같대잖아. 참는 법을 배우는 것 같아. 왜 그러냐면 나는 진짜 실력 있는 애를 좋아해. 실력 없는 애들은 정말 사람 취급을 안 하거든. 그런데 정말 실력 없는 애들이 윗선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아. 정말. 그리고 뭐냐면 걔네들은 딱 가는 순간 지가 목에 힘이 들고 나한테 막, 아, 그래. 그러면 아, 저번에 옛날에 와, 한바탕 했는데, 아유, 그래, 그럴 기운도 없더라. 하도 병신 같아서 그럴 기운도 없고 그래. 그런 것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내가 보기에는 가서 참는 법을 배우는 것 같아. 잠깐 잡설이고 또 읽어주고 얘기할게요. 요지보수 프리랜서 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대학생이구나. 이제 일에 익숙해져서 정말 어려운 것을 아니면 혼자서 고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드를 보면 볼수록 책임감 없는 코드들, 디자인 패턴과 MVC의 정면을 부정하는 자바스크립트, SQL문을 떡칠하는 코드를 볼 수 회의감이 듭니다. 이런 코드를 배운다고 저의 실력이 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깃허브의 수준 높은 오픈소스 코드를 비교해 너무 심하게 되어 오히려 혐오감이 생길 것 같습니다. 과장님 생각 어떻습니까? 아, 참. 대건 외국 가라, 외국 가. 왜 외국 가라 그러냐면, 정말 우리나라는 그런 코드 지금 내가 보고 있는데도 내가 저번 1차 때 프로젝트 하고 2차 때 이거 하고 있는데 뭐 너 같은 소리를 지금 내 그 위에 내가 있잖아요. 저번에 얘기했던 실력 없는 애들이 그런 소리를 해. 뭐라고 하냐면, 와, 이걸 왜 이렇게 짜놨느냐, 뭐 그 일본에서 뭘 조금 하다 왔나 봐. 일본은 잘 짜져 있나 봐. 외국 같은 데서 하나 봐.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이 짜져 있고 왜 이렇게 돼 있고. 재밌는 거니까 테이블, 그건 기술적인 얘기인데 테이블 YN 해놓고는 바차 4000자가 돼 있어. YN 하면 1바이트잖아. 1바이트만 해도 떡을 치잖아. 정말 미친 척하면 2바이트까지 하는데 <laughs> 그거를 바차 4000자를 잡아놓은 거야. 4000자를. 4000자를 잡아놓은 거지. 그런데 아, 여기에 보면 설계를 이따위게 해놓고 막 어쩌니 저쩌니 해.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지. 아유, 너희 국내 SI 처음 하는구나. 이게 어디서 굴러먹다 보내지 이렇게 자기 잘난 척을 하지. 왜 그러냐면 이 바닥은 다 그렇게 돼 있어. 왜냐면 너무 다 일정이 쫓기고 어렵고 하기 때문에 도저히 그 코드를 예술적, 그러니까 조금 잘 짜는 애들은 깨끗이 짜고 조금 하는 경향이 있어. 코드에 손이 익어서. 그렇지만 대부분의 코드는 딱 보면 뭐 느끼냐. 아, 얘가 잘 짜지다 갑자기 이상하게 흐트러지는 부분이다. 보면 느껴져. 짬밥 때문에 아, 여기서 이 새끼들이 바빠졌구나. 아유, 여기 if문 달면서 이상하게 막 짜서 막 덕지덕지. 아유, 여기 손도 못 대갖고 그냥 위에 있는 거 암전 처리해버리고 if문 달아갖고 막 굴러먹었구나. 야, 여기 하드 코딩 받았구나. 이거 보여, 보여. 그러니까 내가 프로그램에 대해서 배우는 거는 그런 걸로 배우는 게 아니야. 너는 왜 그렇게 남의 코드를 갖고 뭐 이렇게 배우려고 그래? 그 남의 코드 들어온 것만 보면 너는 지금 우리나라, 그러니까 너 같은 애들은 국내에서 하지 마. 국내. 외국 갈 생각을 해. 왜 그러냐면 영어를 좀 많이 해서 외국을 가. 외국 국내에는 그런 코드밖에 없어. 뭐 잘 돼 있고 환상적이고 이런 거 없어. 아, 가끔 있어. 왜 그러냐면 네가 얘기한 GitHub나 이런 데 이렇게 다 있잖아. 그거 훔쳐갖고 카피하고 이렇게 딱 붙여놔갖고 이렇게 딱 하고, 여기는 코드가 너무 틀려. 무지 잘 됐는데 근데 밑에는 또 그지 같아. 그게 카피해서 붙여놓은 부분이거든. 그러면 딱 보면 거기 영문으로 했거든. 누구누구 누구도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걸 기대하지 마. 실력은 그런 걸로 느는 게 아니야. 네가 실력을 늘고 싶으면 공부를 해야지. 왜 남의 코드를 보고 해. 그리고 정말 그런 뭐 잘 돼 있는 거나 뭐 이런 프로젝트를 하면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영어 공부해서 외국 가시라고. 그러면 외국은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 우리나라는 절대 그런 코드가 없어. 우리나라는 정말 쓰레기같이 쓰레기같이 가서 쓰레기같이 해서 쓰레기같이 끝나는 그런 지옥의 불구덩이. 사기업도 비슷해. 비슷비슷해. 걔네들하고 일정이 없겠어. 일정 있고 그러면 바빠지고 또 실력 있는 애만 있어. 실력 없는 애 있으면 또 거지 같아지는 거고 또 갈굼 당하고 이거 수정해라. 저 우리 한국 사람 쓰니까 윗선 되면 이거 수정해라. 저거 수정해라. 이 새끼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러면 진짜 개발자가 그걸 깨끗이 짜고 그거 예쁘게 해서 이렇게 시간이거든. 이렇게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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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그렇게 돼. 그러면 느껴져. 소스를 보는 순간 난 욕 안 하려고 노력하거든. 소스 보고. 왜 그러냐면 내가 SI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많아. 그지 같은 경우도 많고. 그러면 그 애환이라 그럴까? <laughs> 소스 코드를 보면 애환이 느껴져. 아유, 이 새끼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지금 코드 보면 그게 느껴져. 쑥 이게 빗물 오듯이 흘러가는 코드가 보이면 아유, 애환이 느껴지는 거 있잖아. 아유, 이 새끼 죽다 살아났구나 이런 거. 나중에 짬밥 따면 너도 그런 거 보일 수도 있어. 아유, 맨 처음에 실력 없고 막 그런 애들이 코드를 이따구 짜서 이게 그지 같아. 막 어쩌지 저쩌지 막 해. 그런 애들이 프로젝트 막판 가면 지도 그렇게 짜고 있거나 막 그래. 실력 없는 애들이 대부분 그러고 실력 있으면 네가 나중에 그거에 보면 코드를 보면서 애환을 <laughs> 느낄 수가 있어. 애환. 아유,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고생할 거야. 아유, 막판에 이게 고생해서 씨발 이게 덕지덕지 보고 싶구나. 이놈의 새끼들 이게 고객이 이런 짓을 했을까? 고객 이거 이거 요청하니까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놨지. 야, 여기 hard coding DB 봐봐라. 이게 맨 처음엔 잘 이쁘게 돼 있다. 여기다 또 column에다 덕지덕지. 아유, 이거는 또 뭘 요구하니까 이게 급하니까 이게 훅 딱 덕지 덕지 붙였구나. 이런 게 애환이 느껴져요. 나중 되면. 그렇기 때문에 네가 실력이 어느 정도 된 거고 정말 깨끗한 코드나 깨끗한 뭐 하면 영어 공부해서 외국 가시라는 거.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네, 들어갔어요.